음. 오늘은 짧게 하겠습니다. 김치 비빔국수 먹으면서 짧게 하겠습니다. 음! 너무 맛있다. 오늘, 오늘 간 레전드. 와, 계란국입니다. 음. 음. 레전드. 음. 맛있습니다. 음, 야미. 음. 맛있습니다. 음. 맛있습니다. 와, 끝내줍니다.
음. 음. 몇 인분이냐고? 일 인분. 음. おいしい。はい。うまい。おいしそうですか？本当にうまいです。Nice bowl. Yeah. It's pretty, right? 일 인분이에요, 일 인분. 음. 음. 아, 요건 이제 계란국이에요, 계란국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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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배달시켰다고요? 아, 배달로는 이 맛을 낼 수 없죠. 이 맛은 달콤 짭짜름하면서도 매콤하면서도 맵지만 그런 매운맛이 느껴지지 않는 아주 대단한 면이죠.
음. 음. 아, 김치가 음. Yeah, my mom's noodle. Yeah. 저녁이에요. 와, 장난 아닌데? 음. 음. 맛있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십 분 만에 먹어버렸습니다. 너무 맛있네요.